참 좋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1라운드를 마치고 선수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 선수들의 모든 선수들이 그린의 어려움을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린 스피드가 빠르고 또 핀의 위치가 어렵기 때문에 이야기했는데요. 그 전에 그린을 공략하기 전에는 페어웨이, 만약 페어웨이를 놓치게 되면 러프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공을 떨어뜨릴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페어웨이를 놓치면 안 되고 그린 위에서의 조심성이 필요합니다.
예. 자, 오늘 2라운드 주요 장면 함께 하시겠습니다. 로리 맥길로이 18번 홀 본인의 9번째 홀의 버디 펫. 버디로 마무리하는 모습이고요. 홍순상 본인의 9번째 홀이죠. 역시 18번 홀 세 번째 샷. 참, 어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린과 공노인 상황을 적절히 이용해서 기회를 만들어 놓고요. 버디로 연결하죠.
네, 아주 참 오늘
가장 기분 좋은 선수죠.
값진 보기 없는 경기 자랑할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첫 홀의 이 세 번째 샷, 그린 뒤쪽에서 이루어진 이 샷이 아주 값졌습니다. 그대로 빨려 들어가죠.
하하, 아주 참 저런 기분 좋은 샷 하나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8번 홀 버디, 1번 홀 버디, 9번째, 10번째 홀은 모두 버디로 연결.
두 홀에서 세 타를 줄인 거예요.
그렇네요. 맥킬로이 파3 7번 홀인데 이걸 직접 가죠. 물과 깃대 사이의 그 좁은 곳으로 공략합니다. 완벽한 버디 기회. 황인춘 선수입니다. 파5 8번 홀의 세 번째 샷.
참 중년의 골프들이 선두권에 딱 포진돼 있어요.
네. 그리고 버디로 마무리. 어제 13번 홀에서 버디를 했던 3명 가운데 한 명이 바로 황인춘 선수였고요. 맥길로이가 9번 홀의 파펫인데 이게 들어갔다면 공동 선두일 뻔했습니다만 이게 놓치면서 보기가 됐습니다. 홍순상 바로 마무리.
네, 지금 이제 예선을 통과할 수 있는 기준이 컷오프는 55위 동점자까지고, 네, 동점, 네, 그리고 아마추어는 프로 컷오프 내 전원으로 수정됐대요.
아, 55명이 아니고 55위권은 다 통과가 되는군요.
그러니까 6-6
그러면 그 내에 있는 선수는 모두 들어오고요.
무조 통과, 네, 통과되죠.
네, 그렇죠.
네.
지금 뭐 저희 중계 실시간으로 바뀐 정보들이 계속 저희들에게 전달이 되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컷오프는 55위 동점자. 네, 아마추어는 프로 컷오프 내에 들어와 있는 전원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대회 직전 규정은 55명, 5명, 60명이었는데 그게 55위권 이내의 동점자로 수정이 됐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게 바뀌었죠. 네. 네.
이 대회 전에 이 규정이 바뀌어서 결정이 그렇게 됐군요. 네. 자, 강성훈 선수의 경기 모습인데요. 강성훈 선수도 오늘 상당히 기분 좋은, 특히 후반에 경기력을 보여줬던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유현우 14번 홀의 버디.
아, 이현우 선수가 그 전홀에서 13번 홀에서 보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바로 그냥
16번 홀의 이 버디 펫. 이게 값졌죠. 이게 그냥 들어가요. 네.
강성훈 선수 하나 오늘 참 퍼팅이 안 됐는데 아주 그냥 16홀 긴 퍼트 11발자국을 걸어올 때까지 <laughs> 들어가지 않았던 퍼트이 들어간 겁니다.
네. <laughs> 네.
그것도 하나의 참,
더욱 소중한 것은 이 파펫이었죠. 17번 홀.
네, 이게 아주 결정적으로 세이브했어요.
이게 들어가면서 4언더파를 유지했고, 그러니까 맥킬로이와 맞붙을 수 있는
만약에 합류되면은 정말 재밌을 거예요. 내일 아마 맥길로이 선수도 굉장히 그 길게 강하게 치는 선수이고 강성훈 선수도 거기 앉으려고 강하게 칠 텐데,
네. 물론이죠. 네. 마지막 홀 버디 펫이었는데요.
네. 아주 네.
조금 짧았죠. 그러니까 맥킬로이 선수도 그렇습니다만 강성훈 선수도 사실 웹닷컴 투어 전에 2011, 2012 시즌을 PGA 투어에서 뛰었거든요.
했죠. PGA 투어를 하기 때문에 PGA 일단 뭐 갔다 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멤버죠. 네.
멤버였고요.
한번 갔다 온 선수는 PGA 멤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지만 느낄 수 있었던 것이 PGA에 갔다 온 선수는 역시 수준이 다르다는 걸 우리가 또 느꼈고, 네.
네. 네. 경기 내용이 조금 다르다는 느꼈고요.
내일은 또 어떤 마인드를 가질지 궁금해지고요.
네.
홍순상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오늘 2라운드 경기를 마쳤습니다. 황인춘, 김영태, 강성훈 선수가 공동 2위로 마쳤고 장익재 그리고 유경윤 선수가 이제 세 번째 PGA 투어 챌린지 투어에서 이제 올 시즌 들어왔는데 공동 5위 로리 맥길로이와 함께 내일 경기를 하게 되고요. 맹동섭 선수가 후반 오면서 올 시즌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우, 그 모중경 선수도 올라왔네요. 오늘 두타 줄였어요.
모중경, 이상희, 유현우, 윤정호까지 공동 9위 탑 10에 일단 이름을 올렸고 이렇게 12선수가 언더파를 기록했고요.
네. 이거 뭐 아직 내일 또 결과 보고요. 아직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내일이 무빙 데이거든요.
양영우 선수는 열타를 뒤집은 적도 있습니다.
마지막 나기로 했죠.
네.
오늘 2라운드의 비거리를 18번 홀에서 쟀는데 오늘은 이기상 선수였네요. 어제가 맥길로이 선수가 가장 길게 일단 나왔었고
그렇죠. 오늘 맥길로이 선수는 279.81m 길었어요.
김태훈 역시 오늘도 2위. 네, 길게 치는군요.
네.
자, 이 내일 3라운드 경기 무빙 데이 역시 항상 우리가 주문할 것은 선수들에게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은 또 다릅니다.
네.
내일은 이제 우승을 예선을 통과했고 우승을 위해서 가는 선수의 샷이기 때문에 좀 다른 공격적인 샷들이 나올 거고요.
네.
이거 아주 멋졌어요.
이게 바로 오늘의 샷이군요.
네. 아직도 굴러오고 강성수 걸어오고. 아, 캐디 보세요.
캐디는 네, 어서 오세요.
아주 캐디 형이 굉장히 좋아하네요. 네.
마크 바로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서 정확하게 네.
네, 아주 그린 뭐 완벽한 타이밍과 힘 조절이었어요.
세 볼까요? 11발자국.
11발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어가서 11. 네, 11발자네요.
11, 11예요.
맞네요. 네.
<laughs> 정확히 쳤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일부터 펼쳐질 본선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김재열 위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천안에 있는 우정힐스 컨트리클럽입니다.